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 상하수도가 갖춰져 있는 한경면 용수리 다목적용 토지를 소개합니다. 저는 제주빠빠입니다. 소재지는 제주시 한경면 용수리이고요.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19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이고요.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하입니다. 현황은 밭이고 도로는 2차선에 접하고 있습니다. 상하수도는 2차선 앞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전원주택지, 상가 등 여러 목적용으로 추천드리고요. 매매가는 2억 5천만 원입니다. 저는 세계로공인 황규석이고요. 서귀포시에 있습니다. 등록번호는 65번입니다. 제주도의 서쪽 끝에 제주시 한경면이 있습니다. 여기 한경면 차귀도가 있는 마을인데요. 한경면 용수리 고산리 시내에서 가까운 용수리 토지 196평입니다. 토지는 여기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도로에 접한 길이가 약 53m, 폭이 넓은 쪽이 약 17m, 16m가 나오고요. 좁은 쪽이 8m가 나오네요. 주변에는 선셋 게스트하우스가 있고 바로 옆에는 전원주택 두 채를 지금 짓고 있는 중이고요. 고산리 시내까지는 거리를 재보면 고산리 시내까지는 거리가 약 485m 정도가 되고요. 주변에 고산초등학교가 있고요. 마을에는 그리고 고산 한경 한국뷰티 고등학교가 있네요. 고산중학교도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주변의 관광지로서는 차귀도가 있고 차귀도 포구가 있습니다. 당산봉이 있고 그리고 그 아름다운 관광지로 유명한 수월봉이 있습니다. 수월봉은 일몰지로 유명하죠. 상하수도가 이렇게 2차선 도로를 따라서 토지 앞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을 보겠습니다.
고산리로 연결되는 2차선 도로에 있습니다. 방금 왼쪽에 보았던 주택이 선셋 게스트하우스고요. 요 선셋 게스트하우스 도로 건너편에 토지 196평이 있는데 보겠습니다. 고산리 방면의 도로이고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바로 옆에는 전원주택 두 채를 짓고 있는 중이고요. 왼쪽에 도로면보다 약 50cm 정도 낮아 보입니다. 현재 밭이고요. 이 도로를 따라서 상하수도가 지나가고요. 도로에 접한 면의 길이가 약 53m가 되죠. 넓은 쪽이 16m, 좁은 쪽이 8m 정도가 되고요. 네, 오수관로가 보이고요. 앞쪽으로 계속 가면 용수리 마을로 나오고요. 두머리 쪽이 나오죠. 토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기까지. 물론 전기는 당연히 지나가고요. 그러니까 기반 시설은 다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오름이 당산봉이고요. 지금 밭에서 고산리 마을 쪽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서 경계는 이렇게 돌담으로 표시가 나고요. 네, 이렇게죠. 네, 여기 넓은 쪽이, 폭이 넓은 쪽이 16m이고요. 앞에 좁은 쪽의 폭이 8m입니다. 도로의 접한 길이는 약 53m 정도가 되고요. 이 고산리 시내 방향이고 당산봉이 여기에 보입니다. 네, 이상 도로 앞으로 상하수도가 지나가고 고산리 시내에서 약 485m 정도 떨어져 있는 2차선 도로에 접한 작은 땅 196평 밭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